할렐루야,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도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죄의 문제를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10월 4일과 5일이 이스라엘에서 대속죄일로 지켜진 날이었습니다. 우리도 대속죄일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만 한국교회에서 이 대속죄일을 실제로 교회가 함께 모여서 회개하고 우리 주의 종들이 함께 모여서 회개하는 날로 지켜지지 않는 것은 참 너무 아쉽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요, 많은 절기들이 있지만 이 대속죄일은요, 7월 1일 날 나팔절을 불어서 미리 준비시키십니다. 항상 모든 절기들이 그때 당에서 바로 선포하고 지켜진 것과 달리 이 대속죄일만큼은요, 7월 1일, 이거는 유대력으로 7월 1일 날 티시리월 7월 1일 날 나팔절을 통해서 대속죄일이 가까웠음을 선포하고 알리고, 그 대속죄일을 7월 10일 날 기다리는 중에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범한 죄를 회개하고 또 이웃에게 범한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7월 10일 날 대속죄일 날 함께 모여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안식하며 그날을 기다린 것은요, 오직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하는 날이었기 때문인 것이지요. 특별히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이날은 모든 대제사장들이 하나님께 황소를 드려서 자신의 죄와 자신의 가족의 죄를 함께 해결하는, 또 용서를 구하는 날이었기 때문에 그것 역시 너무나 중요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날 비로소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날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감사하게도요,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사도 베드로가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가 다 왕 같은 대제사장이 되었기 때문에 이 시간도 우리가 예배 가운데 나와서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분의 영광을 경험하고 그분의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인해서 구약의 그 모든 절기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재해석하고 다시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요, 저희가 오늘 이 시간도 대속죄일을 기념하면서 우리는 어떤 죄를 기억해야 되는가, 우리는 죄 앞에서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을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요, 죄로부터 멀어진 현대교회.
사실은 이 말 그대로요, 우리가 정말 거룩해져서 죄로부터 멀어졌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의미로 쓰여진 것이 아니고요. 죄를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는 현대교회. 그런 의미에서 죄로부터 멀어진 교회를 지금 우리가 다니고 있지 않나 하는 의미에서 이 제목을 지었습니다. 다시 죄를 이야기하고 회개를 이야기하는 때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이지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대속죄일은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 삶에서 기억되어지고 지켜져야 되는 중요한 절기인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도 잠깐 언급드렸지만은요, 이 모세 오경에 나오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율법이 613가지나 됩니다. 근데 이거를 마이모니데스라는 랍비가 이렇게 구분을 해봤는데요. 이게 정확한 구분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해야 한다는 계명이 248개이고요. 하지 말라는 계명이 365개여서 613가지의 율법이 모세 오경에서 나왔다고 그래요. 자, 그것을 이제 창세기에 보면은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모든 유대인 남자는 할례를 받아야 된다. 환도뼈에 큰 힘줄을 먹어서는 안 된다처럼요. 이렇게 모세 오경에 나오는 모든 말씀들을 이렇게 보면 613가지가 나온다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 하지 않아서 짓는 죄가 있고요. 해서 짓는 죄 두 가지가 다 있는 것이지요. 자, 이 구약에 나오는 죄의 개념을요, 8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자, 그 이전에 우리가 이제 죄가 그러면 성경에 몇 가지가 나오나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특별히요, 킹 제임스 버전에 나오는 죄, 그러니까 이제 우리말로 죄, 죄들, 죄인들, 죄인, 죄 지은 자, 여러 죄와 관련돼서 나오는 여러 표현들이 있는데요. 그 모든 것을 다 더해봤더니 841가지나 됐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요, 죄와 관련되어서 언급되어진 구절들이 841가지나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 삼위일체 하나님과 관련되어져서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을 언급하는 것과 관련되어져서 몇 가지가 나오는지 아십니까? 950여 가지가 나옵니다. 자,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언급이 950여 가지가 나오는데 성경에요. 그것 못지않게, 그것보다는 적지만 죄에 대해서 죄는 어떤 것이라는 것을 언급하는 구절들이 841가지나 나온다는 것은요, 그만큼 우리가 이 땅에 살 때에 죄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죄된 세상에서 산다는 의미인 것이지요.
여러분 어떡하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죄로부터 멀어질 수 없는 세상에 살고 있는 것은 너무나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구약에 나오는 죄 여러 가지 구절들이 있는데 그것을 한 8가지로 이제 구분을 해보면 앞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요, 표적을 벗어난 것, 삶의 목표가 벗어난 것도 죄고요, 파멸시키는 것, 하나님을 반역하는 것, 또 부정하고 죄를 짓는 것, 죄책감을 갖는 것, 또 잘못한 것, 고의적인 죄나 고의가 아닌 죄, 사악한 것, 이리저리 방황하는 것, 이런 것처럼요, 한 8가지로 나눠서 죄를 분석해 볼 수 있어요. 그것들을 가져오면 너무 많은 성경 구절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해 봤습니다. 그러면 신약은 어떨까요? 신약은요, 사실은 한 67가지 정도로 지금 841가지의 말씀 제목을 다 가져올 수 없어서 아주 간단하게 구분을 해본 거예요. 신약에 나오는 그 죄 목록을요, 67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그것을 아주 크게 몇 가지로 나누면 먼저는요, 종교적으로 짓는 죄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 불경건한 것, 우상 숭배하는 것, 술수와 마술, 훼방과 참람, 신성을 모독하는 것, 다투는 것, 거짓 예언하는 것, 위선적인 것, 외식하는 것, 이단 당파와 편을 만드는 것, 또 성적인 죄로는요, 음행하는 것, 음란한 것, 간음한 것. 지금 비슷비슷한 언어지만은요, 쓰이는 쓰임새가 다 틀려서 지금 계속해서 이 지금 헬라어와 함께 나오는 것이에요. 부정한 것, 탐색한 것, 호색한 것, 남색한 것, 약은 것, 정욕을 가지는 것, 치정하는 것, 행락하고 즐기는 것. 너무 많지요. 자, 우리 말로 짓는 게 사실은 어떤 분들은 앞에 두 가지는 나와 상관없을 수 있어 할지 모르지만은요, 우리가 우리 말로 짓는 죄, 여기서 우리가 더 이상 죄로부터 멀어질 수 없는 사람을 압니다. 수군거리는 것도 죄래요. 떠드는 것도 죄고요. 능욕하는 것, 후욕하는 것, 악독한 것, 비방하고 중상하는 것, 비판하는 것, 변론하는 것, 언쟁하는 것, 맹세하는 것, 거짓말하는 것, 부끄러운 말하는 것, 더러운 말하는 것, 어리석은 말하는 것, 희롱에 말하는 것. 우린 죄 안 짓고 살 수가 없습니다, 이게. 그리고 사회적인 죄는 어떻습니까? 불의한 것, 무질서한 것, 요란한 것, 배약한 것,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것, 살인하는 것, 탐욕한 것, 탐람한 것, 탐심하는 것, 도적질하는 것, 토색하는 것, 사기하는 것, 술취한 것, 방탕한 것, 원수 맺는 것, 분쟁하는 것, 분당한 것, 다툼하는 것, 분쟁하는 것, 분리하는 것, 정신적으로 짓는 죄를 이제 마지막으로 분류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정신적으로요, 우리가 교만한 것, 거만한 것, 자랑하는 것, 자긍하는 것, 시기하는 것, 투기하는 것, 미워하는 것, 증오하는 것, 격분하는 것, 분노하는 것, 정의 없는 것.
무자비한 것, 우매한 것, 광패한 것, 악의한 것, 악한 것을 도모하는 것, 악한 생각을 갖는 것, 누추한 것, 추악한 것, 악독한 것. 자, 이렇게 67가지로 되어 있어요. 자, 이것을 또 12가지로 이렇게도 나누기도 하고요. 네. 자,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언급드렸지만은요, 특별히 사랑과 관계되어 있는 것 24가지로 율법을 분류해 보면요, 남을 죄짓게 만드는 것도 죄고요, 인간관계에 관한 여러 가지 죄들이 있고요, 물질에 대한 죄들이 있고요, 잘못 생각한 죄들이 있고요, 마음의 죄들이 있고요. 어쨌든 너무나 많은 죄들이 있어서요, 그것을 다 언급할 수 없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언급을 했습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 당신이나 나나 다 죄인이다. 그 어느 누가 이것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까? 결코 우리는 의로울 수 없습니다. 이 성경에 나오는 이제 모든 죄를요, 크게 한 가지로 이야기하면 결국은 그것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관계를 단절하는 것. 이 모든 죄들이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보다 무엇인가를 더 사랑하는 것부터 나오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모든 성경에서 언급하는 죄들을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본다면은요, 저희들이 한번 더 분명하게 우리는 죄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것을 어떤 한 분이 잘 정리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7가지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성경에 나오는 이 모든 것들이요, 이것들을 이렇게 정리해 보면 됩니다. 당신은 언제나 이타적입니까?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죄인들입니다. 당신은 언제나 시기와 탐심에서 자유롭습니까? 당신은 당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선을 다 행하십니까? 당신은 언제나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사력 있게 행동하였습니까? 당신은 언제나 몸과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였습니까? 당신은 언제나 몸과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하려고 노력했습니까? 당신은 언제나 다른 사람들을 당신 자신처럼 사랑하였습니까? 당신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처럼 완벽하였습니까? 만약 여기 나온 질문들 중에서요, 단 하나라도 그렇지 않다고 대답한다면 당신은 성경의 기준에 따라 죄인입니다.
우리는 죄인인 것이지요. 우리가 그 어느 것 하나도 여기에 지금 7가지, 8가지 이 나오는 이 질문에 어느 것 하나도 그렇다고 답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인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들은요, 구원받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아주 놀라운 경고를 우리에게 하시고 계세요. 예수님 우리에게 어떤 경고를 하시냐면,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버려라. 불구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버리라. 절뚝발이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자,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요? 지금 예수님이요, 아주 직접적으로 범죄하는 것보다 눈이 빠지는 것이 낫고, 범죄하는 것보다 손이 하나 잘려지는 것이 낫고, 범죄하는 것보다 발이 잘려져 나간 절름발이로 천국에 가신 것이 낫다는 이야기를 너무나 분명하게 죄는 천국에 가져갈 수 없습니다 하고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48절에요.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지금 지옥의 이야기를 너무나 생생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이요, 천국에 가기 위해서 눈도 빼버려라, 팔도 잘라버려라, 발도 잘라라. 만약 네 눈이 범죄하면, 만약 네 손과 발이 범죄하면 눈 없이 천국 가는 것이 낫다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지옥은 어떤 곳인지를 너무나 생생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많은 분들은 또 예수님이 상징적으로 표현했다고 이해하고 넘어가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아무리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요, 이것이 실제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지 이것을 상징적으로 풀어서 이 말씀을 약화시켜서는 안 되는데요. 오늘날 우리 교회는 이 말씀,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는 시대에 왔습니다.
지난주에 금요일 날 우리 많은 젊은 청년들이 모여서 밤을 새워 기도하는 아주 놀라운 현장에 저희가 한 3시간 정도 있다가 나왔는데요. 너무 기뻤습니다. 젊은이들이 모여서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아마 이제 저희가 떠난 후에 그 다음에도 그런 일이 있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앞에 3시간 동안 저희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요, 안타깝게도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고 여러 좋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했지만 우리 민족의 죄를 위해서 회개하자, 우리의 죄를 위해서 회개하자는 기도는 없었어요. 아마 이것이 우리 교회의 현실 아닌가요? 지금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제가 영국에 있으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것 세 가지. 거기 있는 동안에요, 자기를 부인하라는 설교를 거의 듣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회개에 대한 설교, 죄에 대한 설교가 많지 않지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저희들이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문제를 다시 보는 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만일 여러분의 교회들이 죄를 이야기하지 않고 회개를 이야기하지 않으면 그것은 우리가 죽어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죽은 사람 몸에요, 아무리 무거운 돌을 얹어도 죽은 사람은 느끼지 못합니다. 산 사람만이요, 이 죄가 우리에게 얹어졌을 때에 그것이 무거운 돌같이 느껴지는 것이에요. 만약 지금 우리 교회들이 죄를 이야기하지 않고 회개를 이야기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교회가 죽어가고 있다는 증거고요. 거기에 속한 우리가 함께 죽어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문제는요, 이제 그 많은 율법들이 아니에요. 이 율법들은 우리에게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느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내 죄로 인하여 아파하며 기도하고 있는가? 내 교회는 지금 우리에게 그것을 도전하며 회개하라고, 주님 앞에 나오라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 교회에 있는가 하는 문제인 것이지요. 지금 우리는요, 많은 분들이 이야기합니다. 죄를 이야기하지 않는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에서 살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것은요, 모든 것이 다변화되고 모든 것이 상대적이 되어지는 사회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성경은요, 절대적으로 이것이 죄라고 이야기하는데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에서는요, 그렇지 않아. 죄가 아닐 수 있지. 왜 그럴 수도 있지 하는 것이에요. 상대적으로 다 모든 것이 평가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소위 말하는 이 모든 것이 상대적인 절대 진리라는 것이 없는 사회에서 절대 진리를 이야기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답이라고 이야기하고 오직 우리는 죄인이라고 이야기하고 그것은 죄야 이야기하면 우리는 미움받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에요. 이 사회가 그것을 용납하지 않아요. 우리는 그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 죄를 이야기하는 교회는 미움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왜 지금 우리 교회들은 죄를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왜 회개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 얼마 전 제 교회 기독신문 아티클에요, 이런 게 나왔는데요. 미국 칼빈 기독교 예배 연구소에서 그동안 미국 교회에서 부른 찬송들을 분석해 봤답니다. 지난 30년 동안 미국 교회에서 그동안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다운로드를 받고 뭐 허락을 받고 licensing 의미에서 가져온 모든 찬송의 제목들과 그 내용들을 분석해 봤더니요, 어떤 신기한 아주 재미있는 한 가지 분석이 나왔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여러 다른 많은 찬송들은 열심히 불렀지만 죄의 고백과 회개에 대한 요청을 하는 찬송들은 거의 부르지 않고 있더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동안의 흐름이었다고 분석하는 것이 나왔습니다. 이게 미국 교회예요. 그동안 미국에서도 좋은 찬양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찬송 많은데 죄를 회개하고 회개 요청하는 그런 찬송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영국 이야기를 했지만 영국에서 회개에 대한 자기 부정에 대한 이야기를 설교 가운데 거의 들을 수 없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거기 있는 교회들이 죽어간다는 사실이에요. 이미 죽은 교회들이 되어가고 있으니까 그런 이야기들이 있지 않은 거예요. 너무 아이러니하게도요, 죄를 이야기하고 회개를 이야기하는 교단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단은요, 너무 아이러니하게도요, 성령의 역사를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교회는 죄를 이야기해요. 회개도 이야기해요. 근데 성령의 역사는 전혀 믿지 않아요. 이미 성령의 역사는 2000년 전에 다락방에서 끝났다고 이야기하는 교단들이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함께 죽어갑니다. 근데 성령 충만한 교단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죄의 언급이 없고 회개가 없습니다.
자, 오늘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이제는 죄를 이야기하면 불편한 예배가 되는 것이에요. 이제는 성도들이, 사람들이 죄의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즐거운 예배가 좋은 것이에요. 듣기 편한 예배가 좋은 것이에요. 편안하게 앉아있다가 돌아가는 것이 즐거운 것이에요. 죄를 이야기하고 회개를 이야기해서 우리의 마음이 불편해지는 예배를 더 이상 원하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런 성도들을 모시고 사는 교회들이 너무 많아요. 자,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세 가지로 우리가 분명하게 이해될 수 있습니다. 지금 교회들은 미혹의 영에 잡혀 있다. 지금 미혹의 영에 잡혀 있는 교회의 세 가지 증거 중에 첫 번째는 무엇이냐? 죄에 대한 경고가 없다. 성경에 841가지 그 많은 죄들, 우리는 짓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외치고 진리를 이야기한다면 죄의 경고를 계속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아마 이것을 죄에 대한 경고와 죄에 대한 이야기를 더 이상 하지 않는 것은 아마 두 가지 이유일 것 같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미 구원을 받았다는 믿음이 너무 확실해서 죄로부터 멀어져 살기 때문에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아마 대부분의 성도들이 죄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두 가지 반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듣고 싶어 하지 않는 교인들의 힘이 세다면 그런 목사들은 쫓겨날 것이고요. 만약 목사의 힘이 세서 그런 이야기를 충분히 할 수 있다면 아마 그것을 듣고 싶지 않은 사람들은 죄 이야기를 하지 않는 편안한 교회로 이동하든지 자기들이 그런 교회를 또 세우겠지요. 어쨌든 교회가 죄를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것은요, 미혹의 영에 이미 사로잡혀 있다는 중요한 결과의 하나입니다. 자, 두 번째로요, 이 미혹의 영에 사로잡힌 교회는 더 이상 자기 부인을 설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죄의 경고가 없다는 것은요, 즉각적으로 자기 부인이 없는 것과 연관이 됩니다. 왜냐? 우리 죄는 어떻게 짓느냐? 우리 죄성에서 짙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죄성을 없애는 것은 그 죄성으로 충만한 내 자아를 죽이는 것인데, 그 자아를 죽이는, 자신의 자아를 죽이는 기도를 강조를 하지 않는 것은 결국 죄가 없다 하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부인을 위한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혹의 영에 넘어간 것이에요.
세 번째로는요, 죄에 대한 경고가 없고요, 자기를 부인을 하지 않는 교회라면 당연히 기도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는 내 죄니까 내가 은혜 안에 살기 위한 것이지요. 은혜 안에 살기 위해서는 내 자아가 죽어야 되니까 그것을 해야 되는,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릎을 꿇고 그 은혜 안에 나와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밖에 없는데, 그 기도가 없으니까 결과적으로 기도하지 않는 교회가 되는 것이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이 마가복음 9장 예수님의 이 경고를 다시 한번 우리가 명심하고 문자적으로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문자적으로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다. 눈이 범죄하면 뽑아버려야 됩니다. 내 손이 범죄하면 손을 잘라야 됩니다. 내 발이 범죄하면 잘라버릴 정도로 우리는 죄와의 싸움을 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지금 이 말씀은 이 죄와의 싸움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죄를 우습게 여기면 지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찰스 스펄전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계속된 회개가 죄를 이기게 한다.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결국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에 대한 경고를 인정하고 자신을 부인하고 기도할 때에, 그래서 계속되는 회개를 하며 주님 앞에 나올 때에야 비로소 죄를 이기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이지요. 자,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죄를 다시 한번 깊이 인식하고 죄인으로서, 구원받은 죄인으로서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지금 내가 속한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입니까? 나는 살아있는 교인입니까? 내가 죽은 사람이라면, 나는 죽어간다면요, 내 위에 죄의 짐이, 죄의 돌덩이가 올라 있어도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죄를 짓고 살아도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아무런 가책이 없습니다. 로마서 6장은 우리 사도 바울은 저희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살리요? 너희는 죄로 너희 몸을 죽을 몸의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게 하여 은혜 아래 있어라 하는 고백.
이것이 우리가 이 땅을 이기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땅을 이기는 사람은요, 이 세상을 이기는 사람은 죄를 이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장에 계속해서 일곱 교회에게 계속 말씀합니다. 이 세상을 이기는 자에게, 죄를 이기는 자에게 천국에 이르는 생명나무에 이르는 권리와 권세와 능력을 주겠다고 예수님이 직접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이 세상에서 이긴 자 되어서 천국에서 다 만나 뵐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